Nu așa, dai la trei linii. Dai la alea trei linii în dreapta. Și aici.
레드햇 해외 작전에서 부패한 씨디씨 질병청 연구원들을 사살했대요. 마땅하죠. 이렇게 해야 돼요. 트 행정명령에 따라 병원은 실제 가격을 공개해야 한다고. 더 이상 숨겨진 의료 바가지 요금은 없어진다고. 트통이 지금 네세라 게세라를 시행하고 있는 겁니다. 교황의 임종설교, 기독교인들에게 진정한 깨달음을 위해 루시퍼에게 기도하라고. 우리 고든창 선생님이 내가 아는 가장 고무적인 사람들은 나라를 지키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젊은 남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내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우리는 함께 갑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아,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깨어나고 나서 얼마나 저는 정말 감동하고, 아, 우리 젊은 친구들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눈물이 납니다. 저는 문재인 그 반대를 해서 깨어난 일 퍼센트로 문화판에서 굉장히 수모와 고행 속에서 세월을 보냈지만 아, 정말 이런 친구들 때문에 위로가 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으로 응원해주세요. 도처의 충격 북한 삐라. 김계리 변호사가 밝힌 북 지령을 보니 야, 반국가 세력이 안방까지 왔대요. 안녕하세요. 소순 시상작가 신현림입니다. 문재인 반대 칠 년 동안 유배당했어요. 왜냐하면 문화판에서 깨어난 일 퍼센트로 제가 진실을 외쳤는데 오히려 그것이 진실을 외친 그 대가가 너무 가혹했어요. 왜냐하면 왕따 당했고 또 밥줄까지 다 집으로 좀 달라질 수 있지만 지금 가장 위험한 때인 것 같아요. 대통령이 감옥소에 있는 상황에서 공산화 바로 문턱이거든요. 공공 식민지 굉장히 위험합니다. 뭐 장기 적출법이니 뭐 이런 거 다 통과됐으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 목숨이 달린 문제예요. 그래서 이, 이걸 완전히 의무화한다는 그런 법 개정까지도 지금 얘기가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 깨어나지 않으면 다 위험합니다. 우리가 다 맞았거든요. 이제들 깨어났는지 너무 일찍 깨어나서 저는 온갖 불이익 속에서 어, 그 많은 세월을 보냈어요. 그 세월 동안 공부하면서 이번에 새 시집 설탕도시 게세라 연인이라는 시집을 냈어요. 이거 전국민 필독서라고 또 우리 패친께서 이렇게 칭찬을 하셨는데 뭐 이렇게 칭찬을 받는지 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이 광장으로 뛰어나가 나라를 살릴 우리 힘을 다지죠. 음악을 깔게 되겠습니다. 음악을 놔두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옛날에 이 길을 꽃가마 타고 말탄님 따라서 시집가던 길 여기던가 저기던가 복사꽃 곱게 피어있던 길 한 세상 다하여 돌아가는 길 저무는 하늘가엔 노을이 설구나. 옛날에 이 길을 새색시 적에 서방님 따라서 나들이 가던 길 어디선가 저만치서 뻐꾹새 구슬피 울어대던 길 한 세상 다하여 돌아가는 길 저무는 하늘가엔 노을이 설구나.